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너츠의 마이크로소프트 플라이트 시뮬레이터 2020 오늘 비행은 에어부산 에어버스 A320과 함께 이집트 카이로 국제공항에서 키프로스의 라르나카 국제공항까지의 비행입니다. 자, 우리 비행기 이집트 카이로 국제공항 05 right 활주로 해서 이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목적지 키프로스의 라르나카 국제공항까지는 약 1시간가량 소요될 예정입니다. 이륙 준비 모두 마쳤고요. 바로 이륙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Parking brake release. Take off runway 05 right. Throttle TOGA. Rotate. Gear up. 이륙 순조로웠고요.
Flying Nuts 8004, contact Cairo Center on 119er.35.
Flap 올려주면서 고도 상승하겠습니다. Throttle speed.
Flying Nuts 8005, did you copy?
자, 이제 카이로 시내는 뒤로 하고 지중해를 건너 키프로스로 날아갑시다. Autopilot engage. 우리 왼쪽 그리고 앞쪽에 보이는 저곳이 바로 나일강의 푸르른 유역이 보이고요. 1만 피트 통과, 속도 올라갑니다. Flight level 250까지 상승하고요. 기압 standard. 와, 나일강 유역에 도시들이 약간 뭔가 점처럼 이렇게 퍼져 있네요. 신기하다. 목표고도 flight level 250를 향해서 올라갑니다.
네, 벌써 비행의 절반 정도가 지나갔어요. 우리 앞에 육지 보이시나요? 저 앞에 육지가 키프로스 되겠습니다. 슬슬 하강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Approach phase confirm. LCLK 라르나카 국제공항 1022, temperature 15도, 그 다음에 wind 3205 knots, altitude 9000, 속도 129노트, flap 3에 129노트 그렇게 들어가도록 하면 될 것 같습니다. Final VOR DME 04로 들어갑니다. ILS 아니에요. ILS도 아니고 RNAV도 아니고 VOR DM인데요. 내비 따라가다가 그냥 비주얼로 가는 것도 생각해 보겠습니다. 활주로 길이는 3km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면은 여유 있을 것 같고요. 자, 앞에 키프로스 섬의 모습이 보이네요. 많이 내려왔죠? QNH 1022. 네, 목표고도 들어왔고요. 알파 1 통과한 다음에 리맥스에서 4000피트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저 앞에 저기가 공항 같은데요. 오케이, runway in sight. 오늘 시야 맑아요. 좋습니다. 뭔가 키프로스는 대한민국 땅을 보는 것 같기도 해요. 약간 밭이 저렇게 나눠져 있는 거 보니까 뭔가 익숙한 발 아래 풍경이네요. 자, 2000피트로 하강 준비하겠습니다. 자, 속도 제가 컨트롤 할게요. 자, gear down, flaps 1,
2,500.
check, flaps 2. 오늘 착륙 속도 130노트 잡고요.
Autopilot disengage, manual landing, auto throttle disengage, manual throttle, flap 3, landing flap set. 이때부터 제가 착륙하는데 집중한다고 멘트를 한마디도 안 했어요. 그래서 제가 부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에 보시면 V스피드 벌써 마이너스 2200피트, 2300피트 쭉쭉 올라가죠. 제가 매뉴얼로 조정감 내리면서 급강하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아마 승객분들 몇 분들 쓰러졌을지도 몰라요.
Check.
현재 V스피드 마이너스 2900까지 아까 찍었었죠. 급강하 해가지고 겨우 PAPI가 보일 때까지 내려온 다음에 여전히 PAPI 보시면은 넷다 하얀 불이죠. 많이 높아요. 겨우 맞추면서 이제 다시 착륙하고 정렬합니다. 결국은 아까 제가 옛날에 말했었던 대로 full manual로 들어가게 되죠. 심지어 정렬도 제대로 못한 상황에서 고도 먼저 맞추고 겨우겨우 정렬해서 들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너무 급강하를 해서 그런지 시스템도 계속 에러 메시지를 뿜어내고 있죠. 어쨌든 landing합니다. 뭐지? 기어 내려가 있지 않아요?
Terrain. Too low. Terrain. Too low. Terrain.
20. Retard. Retard.
Throttle idle.
5.
Speed brake reverse. Reverse idle. 오케이, 착륙했습니다. 오늘 착륙 상당히 깔끔했던 것 같은데요. Landing report 보니까 마이너스 71 feet per minute. Landing report 보다가 크흠. Touchdown zone은 살짝 오버하긴 했어요. 그래도 부드럽게 착륙했다는데 의의를 둡시다. 그래서 우리 어디로 가야 되죠? 왼쪽이 청사 같죠? 뭐 관제탑하고 있는 거 보이니까.
네, 저쪽이 공항 청사 같네요. 들어갑시다. 유나이티드 항공기가 여기 들어와 있네요. Parking brake set. 자, ZA 연결하고 오늘 비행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무사히 지중해를 절반쯤 건너서 동지중해에 숨겨진 보석 같은 땅 키프로스에 도착했네요. 에잉? 뭐야? ZA가 여기까지밖에 안 오면 어쩌라는 겁니까 저기요? 뭐 사람들이 점프 뛰면은 갈 수 있겠죠? 어쨌든 이것으로 오늘 비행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본격적으로 유럽 땅으로 날아가 볼까 싶네요. 지금까지 너츠의 마이크로소프트 플라이트 시뮬레이터 2020 이집트에서 키프로스까지의 비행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비행으로 돌아올게요.